앞뒤 전후좌우 인사하겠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 오늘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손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 말씀, 소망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손, 손이 없으신 분 아무도 안 계시지요? 예, 다 손이 있지요. 손 안 대고 코 푼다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손조차도 사용하지 않고 코를 푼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깊이 생각을 해보면 힘 안 들이고 아주 쉽게 일을 해치웠다는 말입니다. 또 이런 속담이 있지요. 손이 많으면 일도 쉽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이 말은 여럿이 힘을 모으면 쉽게 일이 풀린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손은 일하는 수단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의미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 몸의 유용한 일부이지만 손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만일에 내가 손이 없다면, 이 손이 불구라면, 또한 손을 또 잘 쓰고 있는데 내가 손으로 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진정 감사하고 있는가? 그냥 무심코 손을 사용할 뿐입니다. 사람이 가진 손이 얼마나 중요한지 손과 관련해 우리가 표현하는 말들이 상당수 많습니다. 농촌에서 일하는 사람이 그 일손이 부족하면 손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부족하면 손이 부족하다 말하고, 모든 일이 자기 마음대로 되면 내 손 안에 있다, 내 수중에 있다라고 장담합니다. 그리고 서로 돕는 어떠한 관계를 가지면 손을 잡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관계를 끊었다는 말을 할 때에는 손을 뗐다, 내가 그 사람에게 손을 뗐다 말합니다. 또 우리가 듣기 좋아하는 소리기도 하지만 듣기 싫어하는 소리입니다. 씀씀이가 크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뭐라고요? 사람을 마구 쓴다, 손에 쥐고 막 흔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물질을 풍덩풍덩 쓰면 손이 크다고 합니다. 이러하듯이 손을 가지고 표현하는 말이 많은 것은 손이 사람을 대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손은 사랑을 상징하기도 하고 폭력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애인의 손을 잡고 걸을 수도 있고 오랜만에 반가운 사람을 만나면 악수하면서 기쁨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손으로 사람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성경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의 말씀을 보시면 손이라는 말이 자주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 못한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한 제자였던 도마라는 제자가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장담하며 제자들 앞에서 말을 합니다. 그러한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직접 손가락을 부여잡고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셔요? 믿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 손을 보라고 말씀하실 때 도마는 예수님의 손을 보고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라고 진정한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 도마는 예수님의 손을 보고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도마가 본 예수님의 손은 어떠한 손입니까? 도마는 어떠한 예수님의 손을 보았길래 완전히 백팔십 도 변하였습니까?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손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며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는 도마는요, 섬기시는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이천 년 전에 두 사람 앞에 대야가 놓였습니다. 두 사람 그들은 각기 물을 떠다가 씻었어요. 손을 갖고 씻었습니다. 하나는 빌라도가 자기 손을 씻었고 한 분은 예수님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똑같은 대야에 물을 넣었는데 상황은 전혀 틀립니다. 빌라도는 로마 총독으로 예수님을 신문하게 되었는데 그는 예수님에게서 죄를 발견할 수 없었으나 백성들의 소리가 너무나도 높아서 폭동이라도 나면 어찌하냐는 두려움 때문에 정치적 야망이 있었던 이 빌라도는 백성들의 뜻대로 예수님을 못 박도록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손을 씻으면서 예수님의 피와 자기는 무관하다라고 말을 하고 손을 씻었습니다. 그는 책임 회피를 위해 손을 씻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그가 책임 없다고 말하겠습니까? 우리가 잠시 전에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에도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우리는 외쳤습니다. 모든 성도가 암송하며 외쳤습니다. 책임 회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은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 당시 풍속에 발을 씻기는 것은 누가 합니까?
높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노예들이 합니다. 노예들이 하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발을 씻겨주시려고 무릎을 꿇고 대야를 들이밀 때에 깜짝 놀라 뒤로 뒷걸음질 치게 됩니다. 절대로 제 발은 씻지 못합니다. 예수님. 제가 오히려 씻겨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이 만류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씻지 않으면 나와 관계가 없다는 말씀하시며 제자들의 발을 깨끗이 씻어주십니다. 여러분, 대야에다가 딱 물을 넣어놓고 의자에 앉히고 여러분 세족식 할 때요, 발을 씻겨줄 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몰라요. 여러분, 그리고 세족식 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발을 한 서너 번 닦고 옵니다. 그냥 일하다 와서 목사님에게, 장로님에게, 안수집사님에게 발을 내민 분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갑자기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뭐예요? 더러움을 씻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발은 더러워졌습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갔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습니다. 나의 이 모든 더러움을 위해 주님께서 씻어주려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씻기는 손은 무슨 손일까요? 섬김의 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오히려 섬기려 함이라. 교회가 어느 때 은혜가 넘치고 부흥할까요? 목사를 비롯한 모든 성도들이 섬길 때 그곳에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섬겨주셨습니다. 섬김이 있는 곳에 평화가 있습니다. 섬김이 있을 때 교회가 성장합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보려고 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저도 사역하면서 자세히 살펴보면 그들에게는 조용하지만 아주 강력한 영향력이 있는 섬김이 있습니다. 남이 알아주던 알아주지 아니하던 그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 많은 사람들에게 말없이 묵묵하게 섬깁니다. 그리고 몸된 교회 일들을 섬김의 모습으로 행하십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나 아닌 다른 대상을 향하여 생각하며 섬김의 진, 진실한 모습을 몸소 보여줍니다. 그것은요, 광고하지 않아도 남들이 알아요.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섬김은 크게 광고하지 않지만 주변의 사람들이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다른 사람들에게 말 한마디, 그리고 눈짓, 그리고 행동 하나가 섬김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감싸져 있으면 그 섬김의 대상인 사람들은 그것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랑의 섬김을 정서적으로 느낄 수 있다고 감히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발적이고 순수한 마음으로 행하는 섬김은 이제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섬김을 깨닫게 하였고, 예수님의 사랑과 우리 자신의 교만한 것들을 다 깨부시고 회개하게 만들 것입니다. 도마는요, 냄새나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의 손을 바라봤습니다.
교만한 도마는 겸손히 섬기시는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증명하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그의 교만과 불신이 무너져 내려버렸습니다. 믿음 없는 자신의 발을 닦으시던 예수님의 손을 바로 도마가 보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도마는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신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왜 여기 앉아 있습니까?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예배드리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철봉에서 매달려 본 적 있으시지요? 얼마나 오랫동안 견딜 수 있을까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견디기가 힘들어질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손에 못이 박힌 채 여섯 시간 이상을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피가 흘러내렸고 또한 물과 피가 다 빠져나가도록 달려 계셨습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저는 이 미국에 와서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가 뭐냐면, 이렇게 나가서요, 이렇게 놀다가 아니면 운동하다가 힘들 때가 뭐냐면 가시 같은 것들이 있, 있을 때 박히면요 너무 아프더라고요. 한국에서 보지도 못했던 그 가시들. 심지어 저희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데요, 자전거 산 지 하루 만에 펑크가 났습니다. 뭐 때문에? 작은 가시 때문에. 아니 그 타이어가 깊숙이 빵꾸가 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전거 산 지 하루 만에 빵꾸 나서 그 다음날 못 타고요. 예, 여러 날 후에 다시 고쳐서 탔습니다. 우리는 작은 가시에도 아파갖고 예, 눈물 찔끔 흘리는데 예수님은 대못에 박히셔서 엄청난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얼마나 고통이 심했을까요? 예수님은 자기 잘못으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흘리는 그 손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손이 아니었더라면 우리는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아직도 죄책감이나 죄짐에 눌려 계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손을 보십시오. 저도 우리 성도들이 아플 때 기도해 줄 때 어떤 손으로 기도하는가? 다른 손이 아닙니다. 사람의 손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예수님의 피 흘리신 손으로 성도를 고쳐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그 손을 의지하고 믿으면 죄가 아무리 흉할지라도 눈보다 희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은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입니다. 은혜와 소망을 주시는 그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만 합니다. 도마는 바로 그 피를 흘리시고 찢기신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구멍난 손, 손등이 뚫린 손, 그 손을 보았습니다. 자신의 죄로 십자가에 붉은 피를 철철 흘리시던 예수님의 손, 나를 위해 흘리셨던 그 피, 그 구멍, 그 십자가의 손을 보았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의 손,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을 그 도마가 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매주마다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의 그 우리를 향한 고통을 이기신 그 손을 바라보는 성도와 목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도마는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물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그냥 보시지 않고 말씀만 하시지 않고 다가가셔서 안정케 해주셨는데 그 손을 붙잡아 주신 예수님, 친히 손을 내밀어 붙들어 주신 예수님, 멀게만 계신 예수님이 아니라 가장 가까이 찾아와셔서 손을 붙잡아 주신 예수님을 오늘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 두려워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먼저 그들을 찾아오셨으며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 물 위로 걷다가 의심하여 빠져나갈 때 주님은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주님의 손은 위기를 만날 때에 붙들어 주시는 손길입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문제를 만날 때, 어려움이 임할 때, 마음이 곤란할 때 사람 찾아다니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요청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저와 같은 목회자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아니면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사람이든 대학원 박사이든 아니면 초등학교밖에 못 나온 사람이든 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물어보십시오. 문제 없는 사람이 있는가? 다 문제가 있고요, 기도거리가 있고요, 고민이 있고 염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먼저 고백하고 기도하느냐에 따라 그 신앙의 승패는 갈라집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누구의 말을 의지해요? 사람의 손을 붙들습니다. 사람의 말을 의지합니다. 외모조차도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에 의해서 좌지우지됩니다. 절대 그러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승리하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또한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는 신앙 가진 우리 엘파소 순복음교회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길을 가다가 넘어지면 누구를 의식해요? 사람들을 의식합니다. 누가 나를 어떻게 볼까? 저도 그랬어요. 저도. 비 오는 날이요, 신호등을 건너는데 너무 급하게 뛰다가 넘어져 버렸습니다. 엉덩이가 무지 아팠습니다. 왜? 단번에 미끄러졌기 때문에. 근데 제가 누구를 봐요? 아픈 거는 고사하고 주변에 누가 있나 쳐다보다가요, 뻘떡 일어나갖고 어떻게 해요? 예, 아픈 몸을 이끌고 쏜살같이 그 신호등을 넘어왔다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뭐라고요? 어디 안, 안 다쳤습니까? 아, 엉덩이 괜찮아요? 뼈 부러지지 않았어요? 너무 심하게 넘어졌으니까. 아, 저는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떻게 해요? 빨리 건너서, 신호등을 건너서 집에 가서 보니까 멍이 시퍼렇게 들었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왜 이, 이 말을 합니까? 우리들은요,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산다고요.
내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예요. 내가 백만 원짜리 옷을 안 입어도 내가 흐뭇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따뜻하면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사람이 될 때 그 사람은요, 넘어지지 않아요. 시험되지 않아요. 그리고 주님의 길을 묵묵히 바라보며 따라가며 예배드립니다. 순종하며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죄책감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손을 보십시오. 그 손을 믿고 의지하면 죄가 아무리 흉할지라도 눈보다 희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요, 풍랑을 만났을 때 먼저 파도를 보고 죽을까 봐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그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와 주셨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 물 위로 걷다가 의심하여 파도를 보고 두려움이 임해서 물에 빠져갈 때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들어 주십니다. 주님의 손은 위기를 만날 때 붙들어 주시는 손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베드로처럼 세상 물결을 보고 두려워할 때에 주님은 우리를 믿음 없다 내버려 두시지 않고 붙잡아 주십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요, 도마를 예수님이 어떻게 하셔요? 혼내지 않는다고요. 왜 의심하느냐? 막 혼내고 너는 저기로 나가라. 예수님이 화내지 않으셔요. 이해시키십니다. 그리고 증명해 보이십니다. 그리고 이 도마를 아껴주십니다. 그래서 도마가 믿음을 회복하게끔 만드시는 예수님. 우리 같으면요, 저 제자 잘라버려. 열두 명, 열한 명만 있어도 돼. 너는 나를 못 믿었지? 너 나가. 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이해시켜 주시고 직접 손으로 만지게 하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 많이 하고 하나님께 도네이션 많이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많이 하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내가 기도하는 거 다 응답해 주시겠지. 그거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온 것, 제가 목사가 된 것, 여러분들이 성도가 된 것, 온전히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거저주시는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오게 된 것이지, 예수를 믿게 된 것이지 우리 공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오늘 도마를 통해서 일깨워 주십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어 죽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도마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주여 죽겠나이다라고 고백할 때 주님은 굳센 팔로 베드로를 붙들어 주시고 물에서 건져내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의 손을 만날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믿음이 떨어져 바닷속으로 빠져 죽어가는 베드로를 붙잡아 주신 예수님은 도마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붙잡아 주셨고, 도마는 믿음이 떨어진 자기를 붙잡아 주시는 예수님의 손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도마는요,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에 보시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때 누가 오십니까? 치료하시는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그리고 그의 손을 만져주시니 그녀가 병에서 나음을 얻고 일어나 예수님께 시중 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의 손을 예수님이 손으로 만져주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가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벳새다의 소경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소경을 예수님께로 데려오자 예수님께서 손으로 머리에 안수하시고 그 소경은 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때 예수님의 손은 고쳐주시는 손입니다. 약도 흔치 않을 때 아기가 배가 아픕니다. 그리고 막 울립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그 아이를 이불을 깔고 반드시 눕히고 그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손으로 배를 만져주십니다. 어머니가 배를 문질러 주시면 아팠던 배는 거짓말처럼 편안해집니다. 저를 비롯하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그 경험을 하였을 줄 믿습니다. 어머니의 손은요, 약손이라고 해요. 그것은 뭡니까? 사랑의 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손은 고치기만 하는 손이 아니에요. 죽은 것을 살리시는 사랑의 손입니다. 그것은 능력의 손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을 보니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갑자기 죽었을 때 예수님이 그 소녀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하고 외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살리시는 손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다 같이 시편 팔십구 편 십삼 절을 우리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아멘. 주님의 손이 어떤 손이라고요? 주님의 팔에 능력이 있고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리이다. 우리가 광야 생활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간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의 손, 또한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의 손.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손에 접촉되어 순간의 나음을 얻었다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예수 믿고 회개하면 죄가 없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사죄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복된 소식, 복음입니다.
이 소식이 없었다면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우리를 또한 담당하시고 죄를 담당하시고 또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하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의 문제점을 해결해 주시며 병을 고쳐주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손은 치유의 손입니다. 병을 고치십니다. 잘못된 것을 완전하게 고쳐주십니다. 도마는요, 고치시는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면서 믿음을 고쳐주신 예수님의 손을 그는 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엇 보고 계십니까? 무엇 보시고 살고 계십니까? 많은 사람들은 돈을 봅니다. 사람 봅니다. 사랑을 봅니다. 도마는요, 자기의 믿음 없음을 고치시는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전에 자기가 없을 때에 나타나신 부활의 예수님은 이제 도마 자신 앞에 나타나셔서 믿음 없는 도마를 치료하시고 은혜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그가 고침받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일주일 동안 고민하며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보면서 신앙이란 무엇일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지 않으면 여러분, 온전한 신앙을 가질 수 없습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주님의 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는 너를 위하여 이같이 피 흘려 상처를 입었는데 너는 나를 위하여 그 손으로 무엇을 하느냐. 그 말씀이 계속 오더라고요. 나는 너를 위해서 피 흘리며 희생하며 모든 것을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우리 심령 가운데 있는 이 심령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지 않으면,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자꾸만 무엇을 위해 살아요? 다른 것으로 채웁니다. 먹을 것으로 채우든지, 외모를 고치는 데 힘쓰든지, 돈을 버는 일중독에 빠지든지, 아니면 사람한테 사랑받고자 애쓰면서 살든지, 아니면 명품이나 세상에 여러분 쇼핑을 통해서 내 마음의 빈 공간을 채우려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손을 보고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온전히 바르게 사는 사람들은 세상의 것이 조금 부족해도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이 손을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도마가 본 예수님의 손은 섬기는 손이었습니다. 자신을 씻기려는 예수님의 손을 볼 때 도마는 자기의 더러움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손을 보게 되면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의 손을 보게 됩니다. 바로 도마는 바로 그 피 흘리신 예수님의 손을 보았습니다. 그 손은 우리의 약함과 믿음 떨어지는 그 믿음의 약함을 붙들어 주시는 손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약한 믿음을 치료하시는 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손은요, 믿음으로만 볼 수 있습니다.
엘파소 순복음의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를 씻기시려는 예수님의 손을 보고 피 흘리신 십자가의 손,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손, 우리를 고치시는 손, 또한 그 능력의 손을 보시고 절망 가운데 있지 마시고 희망 가운데 소망을 갖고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